오늘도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이 편 사 절 말씀 한 절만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솔로몬의 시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시입니다. 다윗 왕조는 신정국가입니다. 다윗과 솔로몬을 통한 이 다윗 왕조는 메시아의 왕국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다윗 왕의 통치, 또 솔로몬의 통치 속에서 누리, 누리는 은혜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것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메시아의 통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속에서 그의 백성들이 누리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시편 칠십이 편 일 절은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판단력, 하나님의 지혜를 왕에게 주셔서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고 온 땅을 정의로 다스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왕이 많아질 때 그 나라가 복되겠죠. 공의로 통치하는 왕, 그리고 가난한 자를 돕는 왕, 이런 왕들의 통치가 온 땅에 가득할 때 이 땅은 정말 복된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궁극적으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온 땅을 통치하실 때 공의로 통치하시고 또 가난한 백성들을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오늘 사 절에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왕은 가난한 백성들의 이 억울함, 한을 풀어준다는 얘기죠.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압박하는 자, 폭력을 행사하는 자들을 꺾으리로다, 심판할 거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우리 이 땅에 가득해질 때 예수 그리스도는 가난한 백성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예수 그리스도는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또 우리 성도들이 압박받는 수많은 포악한 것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 절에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되도록 그리하리로다.
육 절에 그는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릴 것이다. 왕의 은혜가 이 뱀풀 위에 내리는 비처럼 그렇게 내리고 땅을 적시는 소낙비처럼 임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하심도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그리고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임하십니다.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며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이르리로다. 주의 날이죠. 주의 날에는 의인이 흥왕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평강의 풍성함이 영원토록 영원토록 이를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칠십이 편 팔 절 이하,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신다. 그리스도의 통치는 온 열방을 통치하십니다. 메시아의 통치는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통치입니다. 십일 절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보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모든 왕들이 하나님의 통치 앞에 엎드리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십이 절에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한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 건지십니다. 우리가 복음서의 역사를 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병든 사람이 주님께 찾아와서 부르짖을 때 주님은 그들의 병을 치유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억눌린 자를 자유케 하셨고요. 가난한 자가 천국이 임한다, 천국을 갖고 있다고 그리스도는 위로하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을 먹이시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나타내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도 궁핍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도움이 없는 정말 가난한 자라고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처럼 가난하고 궁핍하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편 칠십이 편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시다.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 건져주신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건져주신다. 우리가 아무도 우리를 도와주실 사람이 없는 가난한 자고 하고 생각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건져주신다. 그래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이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신다. 이 말씀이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가 팔월이 이제 다 가네요. 팔월 한 달을 기억할 때 여러분들은 무엇을 기억합니까? 팔월 한 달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주님의숲교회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팔월을 견뎌냈습니다. 우리 팬데믹 재앙 속에 정말 모이기도 힘든 이 속에서 교회가 어떻게 나갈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께서 주님의숲교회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정말 가난하고 연약한 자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팔월을 견뎌냈습니다. 구월도 똑같이 우리가 이 하나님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궁핍하고 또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 그리고 정말 우리가 생명이 위급하다고 생각될 때, 우리가 압박을 받고 있고 강포를 당하고 있다고 생각될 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수많은 가난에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수많은 압박과 공포에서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어서 이 힘든 세상을 헤쳐나갑시다. 이런 삶이 이 땅에 가득할 때 칠십이 편 십육 절 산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도다 하리로다. 아멘. 이 땅에 그리스도의 통치로 말미암아 곡식이 풍성하고 열매가 풍성하고 그리고 그리스도 이름이 영원하고 또 그의 이름은 해와 같이 장구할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고 모든 민족이 그리스도를 복되도다고 이렇게 선포할 것입니다. 오늘 시편 칠십이 편은 마지막 십팔 절 홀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궁극적으로는 찬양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팔월 한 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가난하고 또 여러분의 삶이 억울하고 또 여러분의 삶이 궁핍하고 또 압박을 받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의 범사에 사랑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읍시다. 우리가 발걸음을 뗄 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우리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판단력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와 명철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결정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삶을 살아가는 복된 팔월의 마지막 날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 땅에 살아갈 때 가난하고 궁핍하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많이 있고 여러 가지 강포와 포악으로 우리가 정말 고통스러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시편 칠십이 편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우리의 가난함도, 우리의 억울함도, 우리의 원통한 일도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힘입어서 오늘도 우리가 이 험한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뛰는 발자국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서 우리가 걸음을 걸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통치에 따라서 주님의 숲의 원교우들 오늘도 복된 날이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숲 성도님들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사 삶이 복되게 해주시고 삶의 결정이 하나님 주신 지혜와 명철로 결정해서 정말 복되고 아름다운 평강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